안녕하세요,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엔지엑스티의 신제품 쿨러와 케이스 그리고 시스템 팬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소개해드리는 제품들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NZXT 엔 세븐 제트 칠구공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출시가 된 지가 이미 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시스템 빌드할 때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릴 모델 같은 경우는 NZXT KRAKEN ELITE 삼백육십 에이알지비 일체형 수냉 쿨러와 NZXT 에프 일사공 RGB CORE 쿨러 그리고 NZXT 에이치 세븐 엘리트 케이스 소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품들 조립하면서 제가 뭐 바뀐 점이 있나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케이스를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 세븐 엘리트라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오늘 준비된 모델은 화이트 모델입니다. 엔지엑스티스럽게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엔지엑스티의 이 강화유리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이 깔끔하면서 쨍한 느낌 있잖아요. 이 느낌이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 느낌 때문에 이 엔지엑스티의 강화유리 케이스들을 좋아합니다. 우선 엔지엑스티가 이 강화유리의 고집 그리고 에어 홀의 고집을 어느 순간 버리기 시작했죠. 에이치 세븐 엘리트 시리즈에 와서는 전면에 강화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는 대신 측면에 에어 홀을 적용을 했습니다. 이 측면 에어 홀 같은 경우는 쿨러가 케이스 전면 강화유리에 바짝 붙지 않고 쿨러와 케이스의 거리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이렇게 에어 홀을 구성을 해서 냉각, 전면을 통한 흡입 부분에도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을 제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측면 에어 홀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상단 에어 홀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큼직하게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을 통한 배기 부분도 충분히 문제 없도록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상단 에어 홀이 굉장히 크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후면에 백사십 밀리미터 쿨러까지 장착할 수 있는 에어 홀까지 구성하고 있어서 깔끔한 느낌을 보여주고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에이치 세븐 엘리트 그리고 KRAKEN ELITE 삼백육십 RGB 쿨러를 처음 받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조립을 해보면서 어떤 게 바뀌었고 어떤 부분이 안 좋은지 조립을 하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KRAKEN ELITE 삼백육십 RGB 화이트 일체형 수냉 쿨러의 구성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이랑 조금 달라진 게 있어요. 이 컨트롤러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RGB 모델에는 이 컨트롤러가 추가되었는데 NZXT 쿨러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엔지엑스티만의 컨트롤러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 컨트롤러가 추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water block에 연결되던 케이블 같은 경우는 어, 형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조금 더 두껍게 형상이 바뀌었고 나머지는 뭐 동일합니다. 그 대신 기존의 KRAKEN RGB 시리즈의 케이블 자체에 RGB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포트는 사라졌고 이 컨트롤러로 대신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가 필요해지게 되는데 이 컨트롤러와 그리고 이 케이블의 필요한 유에스비 두 개를 한 번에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 대 일 유에스비 허브 케이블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의 것들 구성품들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천칠백 소켓의 나사들, 가이드들, 그리고 쿨러 나사들, 그리고 에이엠디 bracket. 근데 에이엠디 가이드 브라켓에 물뽑기 방지용 그런 느낌의 타원형의 플라스틱 스크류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또 장착하는 방식이 있네요. 에이엠 파이브는 정방향, 에이엠 포는 뒤집어서 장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별도의 구조물이 추가가 된 모습입니다. 그 외에는 KRAKEN ELITE 삼백육십 RGB 기준으로는 이게 제일 최상위 모델이거든요. 제일 비싼 모델인데 일단 water block 무게도 조금 더 무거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기존 시리즈 대비해서 두 배 정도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바뀐 부분은 쿨러죠. 기존의 크라켄 시리즈는 non 알지비 모델보다 알지비 모델이 팬 성능이 좋지 않아서 냉각 성능이 떨어졌는데 이번 시리즈 같은 경우는 알지비 쿨러와 non 알지비 쿨러와 성능 차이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팬 같은 경우는 코어 알지비 팬이 적용이 되어서 기존 알지비 팬 그리고 기존 크라켄 non 알지비 팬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낼 수 있고요. 그리고 알지비도 중앙에서 발광되는 방식으로 변경이 된 부분이 가장 눈에 띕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크라켄에서 가장 기대했을 부분인데 이 펌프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아세텍 칠 세대 펌프가 기존 펌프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팬이 바뀌어서 알지비 쿨러의 성능은 올라갔지만 펌프는 일단 그대로고요. 그로 인하여서 기존 시리즈 non 알지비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 온도 차이는 일 도 정도 내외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후면 팬을 교체를 해줄 건데요. 이 에이치 세븐 엘리트 케이스 같은 경우는 후면 팬은 알지비 팬이 아닙니다. 그리고 기존의 에이치 세븐 엘리트라는 케이스가 있었죠. 근데 그 케이스랑 모든 프레임은 다 똑같고요. 쿨러만 다릅니다. 지금 장착되는 쿨러는 KRAKEN 알지비 엘리트 쿨러에 동일하게 동봉이 되어 있는 RGB 코어 쿨러인데요. 이 RGB 코어 쿨러는 이 에이치 세븐 엘리트에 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쿨러라서 디자인상으로 그리고 성능상으로 굉장히 이 케이스에 잘 어울리는 쿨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에 백사십 밀리미터 RGB 코어 쿨러가 기본으로 세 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후면에 에프 일사공 RGB 코어 쿨러를 추가 장착하고 상단에 KRAKEN ELITE 삼백육십 알지비를 장착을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RGB 코어 쿨러가 장착이 되게 돼서 일체감이 있는 이쁜 디자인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KRAKEN ELITE 삼백육십 RGB 쿨러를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디에이터 먼저 고정을 시켜 줄 건데요. 이렇게 라디에이터는 고정을 했습니다. 라디에이터는 뭐 기존에 조립하던 것과 뭐 큰 차이 없이 동일하게 조립을 할 수 있었습니다. water block 쪽에 케이블을 체결하는 부위가 기존 크라켄 시리즈는 그냥 꼽았다 뺐다 하는 방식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은근히 선정리한다고 살짝 당기면 빠지는 경향이 있었는데, 신형 크라켄에 와서는 클립 형태, 걸쇠 형태가 들어가서 딱 한번 고정이 되면 눌러서 빼지 않는 이상 빠지지 않는 형태로 이 케이블 형태가 변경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water block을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장착하던 대로 정방향으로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제가 궁금했던 게 있거든요. 정방향이 이걸로 바뀐 것 같네요. 이렇게 장착하는 걸로 케이블이 위로 빠져야 되는데 이 부분이 살짝 바뀐 것 같습니다. 이거는 피씨를 한번 켜봐야겠는데 기본 디폴트 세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켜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정방향 장착이 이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 액정 보호 필름을 안 떼도 아실 수 있겠죠? NZXT 로고가 정방향을 향하고 있죠. KRAKEN ELITE 삼백육십 RGB 모델 같은 경우는 디폴트 세팅이 지금 이 방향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램 간섭 없이 장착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네요. 일단 케이블은 뭐가 됐건 위로 빠져야 제일 깔끔하게 빠지거든요. 아예 디폴트 값을 바꿔놓은 것 같은데, 이 얘기는 즉슨 풀뱅을 장착했을 때 입출수 라인이 이쪽으로 갔을 때는 간섭이 생긴다라는 이야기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램이 풀 뱅크가 들어갔을 때 방향을 이렇게 조립했을 때 메모리와 라인과 간섭이 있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음, 간섭이 있네요. 혹시나 이렇게 장착하실 분들은 간섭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원래 디폴트 값이 신형 같은 경우는 방향이 정방향이니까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장착을 하고 위에 케이블을 꽂아주면 이렇게 꽂아주는 방식으로 바뀌었고, 여기서 눈치 빠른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이 데이터 캠 소프트웨어와 연동을 해주는 데이터 케이블 있죠? 유에스비 케이블이 원래 water block 한쪽에 빠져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일체형으로 이렇게 케이블 통으로 뽑아서 바꿀 수 있게 세팅을 해둔 모습이 유저들의 목소리를 반영해 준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선정리까지 다 해서 조립을 완료를 했는데요. 이 케이스에 대한 한 가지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금 전면에 보시면 RGB 코어 팬이 세 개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후면에 알지비 쿨러를 똑같은 코어 모델이나 혹은 다른 모델을 추가를 하게 된다면 이 컨트롤러에는 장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메인보드를 지금 같은 동일한 상황에 NZXT 메인보드를 사용하게 된다면 이 알지비 컨트롤러가 없어도 메인보드에 컨트롤러가 있기 때문에 메인보드에 장착을 할 수 있지만, 만약에 엔지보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 컨트롤러가 없기 때문에 컨트롤러가 있는 쿨러를 구매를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NZXT 제품들과의 호환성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부분 외에는 조립을 전체적으로 했을 때 다른 아쉬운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NZXT 제품들은 조립을 해보면 자기 몸에 맞는 수트를 입었을 때와 같이 정말 딱딱 맞아 떨어지는 핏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세팅을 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직접 조립해보고 어 뭐 조립하면서 느낀 점들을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조립 편의성 같은 경우는 컨트롤러 하나가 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이 조금 더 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는 굉장히 뭐 기존의 크라켄을 많이 조립해봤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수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KRAKEN ELITE 삼백육십 RGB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엘시디가 적용이 되어 있죠. 엘시디의 기능은 뭐 기존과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기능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면, 일단 알지비 같은 경우는 여러 모드가 있습니다. 당연히 NZXT 캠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하얀색 케이스에 하얀색 엘이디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어울리고, 알지비 웨이브, 스펙트럼 웨이브 색깔 변동되는 모드도 있고, NZXT purple 모드도 있더라고요. 엔지엑스티가 기본으로 만들어 놓은 보라 색깔인데 그 색깔도 굉장히 이뻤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모드도 있는데, 이 오디오 모드 같은 경우는 지금 말하는 거에 따라서 반응하는 게 아니라 피씨 내부의 소리에 따라서 게임 사운드 혹은 음악 사운드 혹은 유튜브의 동영상 사운드를 읽어서 팬이나 가운데 water block이 이렇게 소리에 반응하는 그런 이펙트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엘시디 모드는 지금같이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고요. 움직이는 지아이에프 파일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모드, 듀얼로 시스템 지피유 온도나 씨피유 온도 혹은 씨피유 clock, 지피유 clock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피유 water block 역시도 오디오 모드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세팅이 가능하고, 그리고 시간 모드도 있고요. 다양한 모드들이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모드를 세팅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제가 water block의 밝기도 조절해 봤는데 밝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선명도도 기존 대비해서 확실히 선명도가 좋아졌다라는 느낌도 받았고요. 소음 부분도 기존 NZXT 쿨러들과 별 차이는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확실히 많이 세팅을 해봐서 기본 소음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는데 기본값도 굉장히 괜찮고 소음도 괜찮은 부분이었습니다. 이 전 세대 크라켄이 출시가 되었을 때 온도 테스트도 하고 해봤잖아요. 하지만 이번 크라켄에서는 온도 차이가 기존 세대에 대비해서 펌프가 동일하고 쿨러는 조금 바뀌었지만 온도 차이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온도 테스트는 크게 따로 진행을 하지 않았고요. 하지만 확실한 건 이렇게 알지비 쿨러가 들어간 모델에서도 기존 세대 같은 경우는 non 알지비 모델이 성능이 더 잘 나왔잖아요. 팬 성능이 좋기 때문에 알지비 코어 쿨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코어 쿨러 성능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제는 non 알지비와 성능 차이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중점은 NZXT KRAKEN 쿨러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만큼 오래 기다렸고 그만큼 기대하셨던 분들도 많지만 다양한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어 이번에는 엘리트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지만 다양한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니까 사용자의 입맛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겼고요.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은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았지만 기존 출시가를 유지한다고 관계자분께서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NZXT 신제품 리뷰는 여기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